나 자신을 위해 말을 조심한다. 무심코 던진 말은 결국 내게 돌아오는 법이다. 둘 이상이 모여 대화를 하면 제3자에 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는다. 함께 자리하지 않은 사람의 이야기는 부담 없이 도마 위로 오른다. 하지만 그렇게 뱉어진 말은 과연 사라질까? 자고로 부정적인 이야기는 직접 듣는 것보다 뒷말로 오갔다는 말을 들으면 더 화가 나는 법이다. 만약 누군가 당신을 대하는 태도가 갑자기 달라졌다면 어젯밤 당신이 한 말을 알고 있는 것일지 모른다. 무심코 던진 말은 땅에 절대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니 주워볼 시도도 할 수 없다. 몸이 방전될 때까지 내버려두지 않는다. 최선을 다하면 죽는다. 최소한의 동력은 확보해두자. 휴대전화는 배터리 잔량이 15%가 남으면 경고를 한다. 에너지를 쓸 때가 아니라 채울 때라고 알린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한 번씩 경고를 보낸다. 문제는 우리가 그 경고를 무시한다는 것이다. 새까맣게 암전될 때까지 버티지 말고 적어도 내 에너지의 절반의 절반까지는 지키자. 다시 생각의 문이 열리고 힘이 생길 때가 오거든 그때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잊어야 할 일은 빨리 잊는다. 어차피 지나간 상황은 내가 어찌할 수 없다. 그렇다고 모든 시선을 과거에 빼앗겨서는 안 된다. 안전한 운행을 위해서는 과거는 가끔 돌아보면 충분하다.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미래는 가끔 살펴보면 충분하다. 가장 집중해야 할 것은 지금 당장 차가 지나가는 바로 이 길이다. 어차피 지나간 상황은 내가 어찌할 수 없다. 오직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현재와 미래뿐이다. 지금 핸들을 어디로 어떻게 돌리느냐에 따라 목적지가 바뀔 수 있다. 어쩔 수 없는 일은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바꿀 수 없는 것에 집착하며 세월을 낭비하지 마라. 그냥 사라지는 삶은 없다. 저마다 자신에게 주어진 삶을 만들어가는 것이다. 주어진 삶에 만족하든 만족하지 않든 앞으로의 삶을 만들어가는 주체는 자신이다. 태어날 때부터 출발점에 큰 차이가 있다면 물론 불편하고 억울한 마음이 들지 모른다. 하지만 바꿀 수는 없는 것에 매달리느라 세월을 보내는 것만큼 억울한 일은 없다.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삶을 수용하는 마음뿐이다. 자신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그 삶에 감사하며 존중하자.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인생은 가짜다. 이 세상에 나는 오직 나뿐이다. 나를 위한 삶을 살자. 아기는 태어날 때 자신의 존재를 알리기 위해 큰 소리로 세상을 향해 외친다. 그러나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우리는 최대한 남들 눈에 튀지 않게 점점 자신의 존재를 감추며 살아간다. 자신이 무엇을 하고 싶은지, 고민하기보다 남들이 무엇을 보고 싶어 하는지 고민하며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삶을 만들어간다. 인간은 누구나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다. 이 세상에 나는 오직 나뿐이다. 용서는 결국 나를 위한 길이다. 감정의 골이 어떻든 적당히 신경 끄는 게 나에게 이롭다. 용서는 이타적인 행위 같지만 사실 자신을 위하는 길이다. 마음속에 있는 미움을 걷어내는 순간 그렇게 마음이 편할 수 없다. 미움과 화는 독을 생산한다. 이 독은 결국 자기 자신이 먹는다. 그리고 상대를 용서하는 순간 해독제가 만들어진다. 감정의 골이 얇든 깊든 적당히 신경을 끄고 용서하는 것이 나에게 이롭다. 익숙하고 당연한 것이 가장 중요하다. 너무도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당연한 것은 하나도 없다. 익숙하고 당연하다 느끼는 것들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는 사람이 많다. 우리는 더 가지지 못해 불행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불행한 것이다. 이 진리를 삶을 마무리할 무렵에 느낀다면 후회의 한숨을 쉬며 떠날 것이다.